이게 다 끝난 거죠? 네, 없어. 아, 여기 비닐이 재활용이래. 종이, 종이컵 주세요.
아니, 요것만, 요것만.
또 왔어요.
초 왔어?
네.
<laughs> 쉴 틈이 없구나. 뭐 그래도 그 종이컵도 없는데.
종이컵은 없어요?
어, 종이컵 그게 다 같은데 이제. 촛불, 촛불 만드는 과정입니다. 네, 여기 오시는 시민들한테 어, 종이컵도 있어.
종이컵도 있어요. 예, 충분해.
충분해? 어. 어이구, 초가 여기, 어이구, 어이구, 여기도 있어. 여기 김박수구나.
만들어준 사람. 그렇죠. 돈 놓고 돈 먹게 민주당의 이 바보 같은 사람들이 조금만 잘했으면.
아직 시작도 전인데 이렇게 지금 시민들이 많이 모여 있습니다. 이태원의 그 젊은 청년들이 얼마나 많이 어? 억울하게 죽었습니까? 우리 정부에서 대, 어, 대책을 제대로 세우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어, 글쎄요, 제가 볼 때는 뭐, 어, 법무부 장관 한동훈이가 마약사범을 잡겠다고 어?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사법경찰 몇 사람만 갖, 어, 갖다 놓고 거기 이태원 파출소에 한 이십여, 이십여 명만 거기서 활동을 했다니 오죽하겠습니까? 보통 그 서초동 그, 어, 저기 사택이나 또 용산 그 관저 이쪽에 어, 한 번 그 경호하는데 경찰 육백 명이 동원된답니다. 그쪽에 그 한, 한 기동대만 갔어도 그런 참사는 어, 없었다고 합니다. 굉장히 억울합니다. 그래서 지금 정부에서 제대로 지금 그, 어, 억울하게 사라진 젊은 청년들을 위해서 제대로 책임, 책임 전가만 하지 누가 제대로 책임져 주지도 않고, 그렇기 때문에 깨어난 시민들이, 어, 촛불 시민들이 이렇게 나와서 오늘, 어, 그 하고 있습니다. 그 지금 그 젊은 청년들 희생자들을 추모하기 위해서 아직도 지금 시간이 멀었는데, 어, 지금 많은 시민들이 지금 먼저 나와 있습니다. 아.